마포구 지자체 최초로 관리규약 준칙 제정해 전자투표 우선 채택 동대표 임기 제한 정치적 행위 금지 등 포함돼 대한민국 청소년의 회 뉴스 임석훈 기자, 마포구 구청장 박강수는 지난 시월 이십사일 구청장 방침 제삼만 삼백육십일 호로 서울특별시 마포구 공동주택관리규약에 관한 규정을 제정했고 지난 십일월 삼일 주택상생과는 이를 통지했다. 이는 각 관리사무소 외에도 안내문으로 제작되어 관내 모든 공동주택 각 세대에 전달되었다. 구에 따르면 이는 지방자치단체 기준으로는 전국 최초로 제정의 목적은 관내의 공동주택을 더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위함이다. 규정 제육 조 심의, 의결는 다음과 같다. 서울특별시 마포구 공동주택관리규약 준칙은 서울특별시 마포구 공동주택지원조례에 의거 구성된 공동주택관리규약 상생자문단, 이하 자문단이라 한다. 의 심의, 의결을 통해 제, 개정한다. 그렇다면 자문단의 구성과 기능은 무엇일까? 서울특별시 마포구 공동주택지원조례 제사 조 이 삼 전문가 자문단 운영, 은 총 삼 항으로 이루어져 있고 그중 제일 항에서는 다음과 같이 규정하고 있다. 제사 조의 삼 전문가 자문단 운영 일 구청장은 공동주택 입주자 대표 외의 임의 관리 대상의 경우는 의결기구, 의사결정 지원과 자생단체의 활동을 지원하기 위해 공동주택관리 전문가 자문단, 이하 자문단이라 한다. 을 서른 명 내외로 구성 운영하여 자문할 수 있으며 자문단의 위촉 기준과 자문 분야 등은 별표 이와 같다. 즉 별표에 명시된 공사 및 용역 부문 공동체 활성화 부문의 전문가를 구청장이 위촉하여 자문단이 구성되고 이 자문단의 심의와의 결을 거쳐서 해당 준칙을 제정, 개정할 수 있다는 것이다. 이 지점에서 문제가 발생한다. 공동주택관리법 제십팔 조에 따르면 공동주택의 관리 또는 사용에 관하여 준거가 되는 관리규약의 준칙은 시, 도지사에게 그 권한이 있다. 구에서 지방자치단체 최초라고 언급한 것은 재정 권한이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이다. 내용적인 측면에서도 상당한 지적이 나온다. 보도자료에 따르면 마포구 공동주택관리규약 준칙에는 투명성 강화를 위한 전자투표 우선 채택과 천세 세대 이상 공동주택 동별 대표자의 임기 제한 입주자 대표회의 회장 단임제 공동주택 내 정치적 행위 금지 등에 대한 조항이 포함됐기 때문이다.
이는 마포구의 특성을 고려하였다는 명목으로 서울특별시의 관리규약보다 과도한 수준의 제약을 가하는 것이다. 관련해 지방자치법 제삼십 조에서는 조례와 규칙의 입법 한계를 규정하며 시군 및 자치구의 조례나 규칙은 시도의 조례나 규칙을 위반해서는 아니 된다라고 명시하고 있기도 하다. 또한 법의 위계에 근거하여 헌법은 법률의 법률은 시행령에 우선하여 적용되나 이번 제정의 경우 상위법 우선의 원칙에 어긋나는 내용이라는 비판도 있다. 박 구청장의 슬로건인 새로운 마포 더 좋은 마포를 실현하기 위해선 현장과의 소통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마포구는 조속히 각 단위 입주자 대표회의나 관리사무소와 소통하여 적절한 자문단을 선정하고 서울특별시와 협의해 관리규약을 잘 정비하길 바란다.